자, 그럼 계속해서 또 스토리를 진행해 보도록 하죠. 좋아. 이걸로 한밤중에 기이한 건은 대강 해결했군.
うーん。
맥시 덕분에 졸립지는 않지만 사건의 연속이었고 조금은 쉬고 싶을지도. 내가 좀 쉬고 싶긴 해.
うーん。
그렇네. 벌써 아침이 되어버렸고 오늘은 이쯤에서 해산하는 걸로? 야, 벌써 아침이라고 얘들 또 공원에서 노숙한 거야? 맨날 노숙해.
お
와! 할머니에게서 전화야.
ああ。
설마 맥을 대역으로 한 것이 들켜버렸나? 위험해. 큰일이야. 어쩌지?
うん。
응. 이런 때에는 솔직하게 사과하자. 우리들도 함께 사과할 테니까 일단 빠른 사과를 하죠. 네, thank you. 나 용기를 낼게. 야, 전화나 좀 받아. 미안할 마음. 지금 바로 갈 테니까 용서해줘. 에? 그럴 때가 아니라고? 무슨 일이 있는 거야? 응. 어쨌든 서둘러서 돌아갈 테니까. 무슨 일이 있나 보죠?
えっと。
무슨 일이 있어? 모두들 미안하지만 함께 우리 집으로 와줘. 할머니로부터 긴급사태라고. 자, 무슨 일이 있나 보죠? 할머니가 긴급사태라고 하는데 어서 요괴탐정단 사무소가 있는 곳으로 가보도록 하죠. 긴급사태라니 무슨 일이 있는 걸까?
や ば いな。
모르겠지만 어쨌든 서두르자. 오케이, 가도록 하죠. 자, 어디야? 아, 근데 긴급사태이긴 한데 우리 자전거가 없어서 달려가야 돼요. <laughs> 데브리 자전거 언제쯤 얻을 수 있을까요? 오케이, 일단 달려가자. 카스미다이로 간 다음에 자. 나 빨리 가야 돼, 빨리. 야, 로딩 빨리. 지금 급해. 그렇지. 야, 저 노란색 아줌마는 뭐야? 왜 이렇게 노란색 옷을 입고 다녀? 오케이. 여기 언덕마을? 거기랑 좀 비슷한 것 같은데 뭔가. <laughs> 완전 언덕이야. 오케이. 야, 나 급해, 급해, 급해. 할머니 어딨어? 어딨어? 아, 사무소 안에 있나? 아, 저기 안에 있나 보네. 자, 안으로 가죠. 나왔어요.
응? 아, 할멈, 지금 돌아왔어. 심각한 배경음악인데? 어? 케이스케, 너 어떻게 돼버린 거야? 케이스케가 왜 저렇죠? 안 보여. 투명이 됐어. 뭐야 이거? 전혀 만질 수가 없잖아. 싫어. 귀신이 아닙니까? 에이, 요란스럽구나. 귀신에게 겁먹어서 어쩌니. <laughs> 위스퍼 둘 다.
姉ちゃん。
이 모습으로 그럴 거라 생각은 했었지만 나 역시 귀신이 되어버리는 거야? 정확하게 말하자면 몸이 사라지고 있다 라는 상태이지만 말이지. 저기에 있는 너의 아버지 아마노 데브리가 이 미래의 세계에 너무 오래 있는 탓에. 야, 내 탓이야 그러면? 장래의 자식으로 태어나게 돼 너의 존재가 사라져가고 있는 게다. <laughs> 내 탓이네 완전히. 내가 사라져버려? 싫다고, 무섭다고. 뭔가 내 탓으로 큰일이 되어버린 것 같은데. <laughs> 내 탓이야 완전히. 이거 어떡해. 응? 미래의 내 아이가 그렇게 된다는 것은 설마? 설마? 나도 거짓말이지. 아니 진짜야. 역시 나츠메 씨도 귀신으로. 할머니 어떻게 하면 좋은 거야? 어떻게든 하려면 네가 본래 있어야 할 세계로 돌아갈 필요가 있단다. <laughs> 나 빨리 가라고 하는 거네. <laughs> 자, 자고 있던 그 물건이란다. 이 녀석을 가지고 가거라. 세계 아크 현대 열쇠를 얻었네. 현대로 갈 수 있는 열쇠인 것 같네요. 이것은 이쪽의 세계에 올 때 사용한 그 열쇠와 똑같지 않습니까? 다른 시간을 살아가는 자에게 내려줄 것 이라고 아리요시 집안의 곳간에 숨겨져 있던 비장의 열쇠란다. 아리요시 집안이 대체 뭐하는 집안인데 저런 게 숨겨져 있어? 너와 같은 자가 문으로부터 나왔을 때를 위해 선조님이 준비를 해둔 것 같구나. 대체 이 집안은 뭐하는 집안일까요? 이걸로 원래의 세계로 돌아갈 수 있어. 고마워 할머니.
よいか。
데브리요? 너는 자신 있던 세계에서 인연을 맺는 자와 만나지 않으면 안 된다이. 인연을 맺는 자는 뭐야? 인연을 맺는 자? 나랑 반응이 똑같아.
그래, 지금의 너와 이 미래의 세계의 아이들을 맺어줄 인물에게 제휴하지 않으면 안 된다. 무슨 소리지? 인연을 맺는 자를 찾아내거라. 그것이 아이들을 구할 구세주가 될 것이다. 아무튼 인연을 맺는 자라는 걸 찾아야 되는 것 같네요. 남겨진 시간은 많지 않다. 자, 문으로 향하거라. 응, 나 갔다 올게. 근데 너 왜 할머니한테 반말이니, 데브리? 데브리는 아직 초등학생이라서 반말을 쓰는 것 같아요. 그쵸? <laughs> 자, 그럼 타츠미 강변의 공원으로 가라고 하니까, 우리 처음에 이 미래 세계에 올 때 타츠미 강변에 있는 문을 통해서 왔었죠? 거기로 다시 가라고 하는 것 같네요. 거기로 가도록 하죠. 인연을 맺는 자라는 거를 찾으라고 하네요. 그래야지 지금 케이스케랑 나츠메가 사라져 가고 있잖아요. 그거를 뭐 구할 수 있다고 하는 것 같은데 그거를 찾으러 가보도록 하죠. 내가 이제 미래에 너무 많이 있으니까 과거가 바뀐 거죠? 그쵸? 아니 그러니까 과거에 있던 내가 미래에 왔으니까 과거가 바뀌어서 미래도 바뀌어버린 거지. 그치? 그 타임머신 그거 SF 영화 같은 데 많이 나오는 내용이잖아요. 시간여행 하는 거 <laughs> 좋아하는데 그런 내용이네요. 자, 어디더라? 머네 아직? 야, 이거 언제 뛰어가? 나 자전거 언제 줄 거야 진짜? 자, 자동으로 가자. 자동으로 가게 냅두고요. 저희는 그냥 뭐 떠들고 있죠. 이게 편해, 진짜 편해. 이렇게 보면은 그냥 자동으로 가잖아요. <laughs> 이게 진짜 편해. 그리고 이제 왼쪽 아래에 보면은 이 지금 사람 말고 왼쪽에는 이제 무슨 고양이 발바닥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거 같은 경우는 우리가 그 위치, 자기가 이제 그 갔던 위치나 뭐 표시하고 싶은 위치 있잖아요. 그런 거를 핀으로 꼽을 수 있어요. 그거를 표시하는 기능이에요. 근데 뭐 거의 쓸 필요 없어요. 뭐 예를 들어 어디에 뭐 무슨 요괴가 있었다 하면 거기에 뭐 핀을 꼽거나 그런 용도인데 뭐 저 같은 경우는 거의 쓸 일이 없을 것 같아요. 야, 너 왜 이렇게 길을 헤매는 거야? 오우, 갑자기 삥삥 돌아. 오케이. 아, 저기 있다, 문. 오케이, 저기 가죠. 처음에 여기 문을 통해서 왔었죠, 여기에. 그래서 삼두 스네이크랑 썼었죠. 오케이. 자, 문은 바로 앞에 있습니다. 반드시 둘을 구하자고요. 오케이, 그러면 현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집에 진짜 오랜만에 가는 것 같네요. 우리 여기 미래에 와서 남의 창고에서 자다가 공원에서 노숙 생활도 하다가, 그쵸? 그러다가 드디어 집에 가. 하, 얼마 만에 집에 가는 거야? 이곳이 30년 전의 세계인가? 나 혼자 온 줄 알았는데 얘네도 있었네. 데브리, 여기는 어디야?
응. 울창산 신사라고 하는 신사의 옆이야. 산에 내려가면 내가 살고 있는 마을이 있어.
えっと。
아빠가 어릴 적에 살고 있던 마을. 사쿠라 뉴타운이었나? 응, 진달래 뉴타운이죠. 또 빛이 났어.
え？
뭔가 몸이 서늘해. 공기가 지나가는 것 같은.
やばいな。
이거 본격적으로 위험한 것 같다고. 어서 어떻게든 하지 않으면.
ウィス。
데브리군, 인연을 맺는 자라는 것이 누군지 짐작가거나 하지는 않습니까? 아, 인연을 맺는 자가 뭔지도 모르겠는데 나는. 그런 거 없다니까. 나 평범한 초등학생이라고.
まずいな。
데브리군의 아는 사람에게 닥치는 대로 만나볼까? 어느 세월에 다 만나.
ウィッス。
그것이 확실하겠네요. 어쨌든 마을로 가봅시다. 아, 진짜 다 만나는 거야? 야, 이거 데브리가 만나야 될 사람이 그럼 누가 있지? <laughs> 뭐야, 아이템 있다. 이거 뭐야? 아, 죽순. 아, 뭐야, 뭐 좋은 거 주지도 않네. 자, 그러면은 인연을 맺는 자라는 거를 찾아야 되는데 그거를 찾아야지 지금 나츠메 케이스케를 되돌릴 수 있다는 것 같아요. 어떤 연관이 있는 사람이길래 대체 저런 일이 생겼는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아는 사람들을 다 만나러 가보죠. 데브리가 아는 사람이 누가 있을까요? 일단은 기웅이, 선우, 세라 말고 또 있나? 생각해보면 걔네밖에 없는 것 같기도 하고. 그쵸? 친구 없네? 데브리 친구 왜 이렇게 없냐? <laughs> 친구 왜 이렇게 없어? 아, 저기 뭐 있다. 저 뭐야? 아, 저기 기웅이 있네. 선우랑. 야, 쟤네 둘은 어떻게 맨날 붙어 다니냐 저렇게. 무슨 커플도 아니고. <laughs> 자, 얘네들 말 걸어보죠.
おう。
오! 데브리잖아? 지금부터 칸치의 집에서 게임을 하려는데 올래? 인연을 맺는 자라는 건 설마 쿠마 칸치일까나? 베프이고. 아닐 것 같은데. 미안. 오늘은 좀 무리지만 둘 다 얼굴을 잘 보여줘봐. 에? 뭐야 뭐야. 눈싸움이라도 하는 거야?
よし。
뭐야. 질 수 없다고. 너희들 모두 웃게 만들 테니까 말이야. 아니, 지금 눈싸움 할 때가 아니야. 아니라니까. 진지한 얘기라고. 말이 안 통하는 애들이었어.
うん？
데브리군 괜찮아? 나 사라지고 있는데 말이야. 아, 그랬었지? 나츠메씨.
칸치씨와 쿠마 아저씨인가? 어릴 적에 나도 자주 놀아주었댔나? 알긴 아는구나. 옛날부터 아빠와 사이가 좋은 것은 알겠지만 인연을 맺는 자는 이 둘은 아닌 것 같네. 뭐 역시 아닌 것 같네요. 나츠메랑도 관계가 있어야 되잖아. 잘은 모르겠지만 바쁜 거라면 어쩔 수 없네. 또 한가할 때 놀자고. 쟤네 둘은 같이 다녀. 또 봐. 자, 다른 사람에게도 만나보자. 일단은 선우랑 기웅이는 아니었는데요. 얘네 둘 말고 친구 없잖아. 근데 뭔가 두 개 더 있네요. 두 개를 더 찾아보죠. 일단은 하나는 세라. 그쵸? 세라의 가능성이 높을 것 같은데. 세라인가 그럼? 가보자. 자, 신호를 지켜야 되는데 일단은 지금 긴급사태니까 제가 일단 가도록 할게요. 오케이. 야, 무슨 담벼락도 탈 수가 있냐? 아, 편의점 안에 있나 보네. 여기 들어가 보자.
いらっしゃいませ。
어서 오세요. 어? 이나오잖아. 우사뿅하고. 야, 얘네 뭐야? 어? 이런 데브리씨가 아닙니까? 안녕. <laughs> 인연을 맺는 자라는 것은 이나오씨일까나? 나와 같은 요괴 친구가 있는 아이고. 아니겠지.
おっと。
응? 그쪽에 있는 조금 귀신 같은 언니는? 아, 보이는구나, 나츠메가.
何？
새로운 친구 요괴 다니? 아, 다니도 진짜 오랜만에 듣네. 아니, 요괴가 아니라니깐. 이 사람은 그러니깐 아마노 데브리의 미래의 딸 나츠메라고 합니다. 안녕, 안녕. 나는 전방위 오타쿠인 미소라 이나오라고 합니다. 전방위 오타쿠도 진짜 오랜만에 듣네요. 데브리씨의 딸? 뭐야 이거? 무슨 소리야? 그러니까 일단 평범한 인간입니다만 여러가지 있어서 몸이 사라져가고 있어요. 굉장해! 전혀 평범하지 않다고요. 뭔가 불가사의한 일에 휘말린 것 같네다니. 우리들에게도 자세히 가르쳐줘다니.
うん。
실은 나 나츠메 씨를 구하기 위해 인연을 맺는 자라는 사람을 찾고 있어. 근데 왠지 너는 아닐 것 같아. 데브리군이 그 사람에게 만나지 못한다면 미래의 딸인 나는 존재가 사라져버린다고.
ピンときた。
딱 왔습니다. 그거 말하자면 SF적인 이야기인 과거의 탓으로 미래가 바뀌어버린다라는 녀석이네요. 맞아. SF 영화에 나오는 거지? 그거야 그거. 지금 완전히 바로 나라고. 그 탓으로 사라져버리고 있어. 아, 얘네 뭔가 왜 신났냐? 야, 미래인의 그런 순간을 볼 수 있다니 대흥분입니다만. 아, 얘는 도움이 안 돼.
何言っとるだに。
흥분하고 있을 때가 아니잖아, 다니. 서두르지 않으면 정말로 사라져버린다고, 다니. 맞아. 데브리, 이 느낌이라면 우리들은 너가 찾고 있는 사람은 아닌 것 같다, 다니. 맞아. 누가 봐도 아닌 것 같아.
はあ。
하, 모처럼 말이 통하는 사람에게 만났는데, 하, 조금 충격이야.
だに。
미안해, 다니. 우리들은 조금 더 힘이 될 것 같지 않네, 다니.
ふむふむ。
누군가 데브리스의 소중한 사람일지도 모르겠네요. 그러니까 그게 누구냐고, 그게. 소중한 사람?
ありがとう。
고마워, 이나오. 우사뿅. 나 열심히 찾아볼게. 소중한 사람은 누굴까? 자, 그러면은 일단은 갑작스럽게 이나오랑 우사뿅을 만났는데요. 일단 얘는 뭐 절대 아니겠죠. 그쵸? 그러니까 다른 거를 또 찾으러 가보도록 하죠. 이나오랑 우사뿅이 등장을 하긴 하네요. 요괴워치 3에서 나왔었죠. 요괴워치 2에서는 안 나왔고 3에서 나왔었는데 <laughs> 오랜만에 보네. 오케이. 자, 우리 집 쪽에 있는 것 같네요, 뭔가. 이거 뭐야? 오! 야, 드디어 자전거 얻었어. 아, 여기서 자전거를 얻을 수 있구나. 내 자전거 잊은 대로 했어. 이걸로 드디어 이동도 편해지겠어. 오케이. 근데 자전거 이름이 왜 평범한 자전거야? 나는 좀 멋진 자전거 주라고. 얘도 자꾸 평범 평범이야 얘는. 자, 일단 집으로 가보죠. 야, 드디어 자전거를 얻었어. 응? 아, 엄마랑 아빠, 소중한 사람. 응? 왜 그러니, 데브리? 그런 심각한 얼굴을 하고는? 인연을 맺는 자라는 것은 내 소중한 가족, 아빠와 엄마를 말하는 거겠지, 분명? 글쎄다.
あはは。
특별히 할 말은 없지만 잠깐 얼굴이 보고 싶어서요. <laughs> 머스. 어라? 나츠메 씨 어디야? 설마 사라진 거 아니야? 아, 저기 있다. 30년 전에 할머니 젊어. 할아버지도 건강하네. <laughs> 얼굴 그리기 숙제라면 미인으로 그려줬으면 좋겠네. 그런 숙제 없어. <laughs> 응, 알겠어. 나츠메 씨 전혀 돌아오지 않잖아.
인연을 맺는 자라는 것은 가족이 아닌 건가? 어쨌든 다른 사람에게도 만나보지 않으면. 자, 그러면은 역시 남은 친구는 그 한 명 밖에 없는데 역시나 그 아이겠죠? <laughs> 좀 더 보도록 하죠. 뭐 친구가 몇 명 없으니까 알기는 좀 쉬운 것 같아. 설마 다른 사람은 아닐 거 아니야? 데브리군의 부모님도 고마들도 이나오 씨도 모두 정답이 아니었네요. 그렇겠지. 빨리 하지 않으면 나츠메 씨가 사라져버린다고. 인연을 맺는 자라는 건 대체 누구인 거야? 일단 오모리산으로 돌아가 보겠냥. 그쪽은 아직 제대로 찾지 않았다냥. 아, 또 울창산으로 다시 가라고?
よし。
확실히 문에서 서둘러서 와버렸으니 혹시 알고 있는 사람이 있을지도. 데브리군의 인연을 맺는 자, 이번에야말로 찾을 수 있기를. 꼭 찾자고. 자, 그러면은 이제 자전거도 생겼으니까 자전거를 타고 가면은 되겠네. 오케이. 야, 드디어 자전거를 얻었어. 빨리 가죠. 쌩쌩 달려라. 자, 울창산 같은 경우는 저 사람 근데 그거 아니야? 육상선수 아니었어요? 방금 편의점 옆에 있던 사람? 자, 여기 초등학교로 해서 가면 되죠? 이게 요괴워치를 하도 많이 하니까 대체 위치를 이제 다 알아요. 그쵸? 초등학교 뒤에, 아, 잠깐, 잠깐, 야, 잠깐, 잠깐, 여기 왜 꼈어? <laughs> 자전거가 꼈어. 자, 가자. 울창산으로 가도록 하죠. 자전거 같은 경우는 계단을 올라가면은 이제 자전거가 자동으로 내려지니까, 자, 이렇게 옆으로 가도록 하죠. 오케이. <laughs> 실제로는 이렇게 못하죠? 저렇게 못하. 아, 여기는 어쩔 수 없네. 오케이. 여기 뭔가 있네요. 아, 역시. 아, 저기에 있는 건 후미짱이잖아? 에? 후미짱? 그거 설마. 역시 세라야. 아, 그러니까 말이지. 후미짱은 내 반친구로? 데브리가 마음에 두고 있는 아이다냥. 우와, 집안냥. 그런 건 부끄러우니까 말하지 말아달라고. 데브리군 말을 걸어보자고요. 근데 세라 지금 뭐 빙의돼 있죠? 물론 혹시 호미짱이 인연을 맺는 자일지도 모르고. 아니, 잠깐만, 나 웃겨서 지금 얘기를 할 수가 없어. 그치만 뭔가 상태가 이상하지 않냐? 이거 그거잖아. 무릎을 당기고 터치업, 터치업.
뭐라고 있는 거야, 후미짱? 저 움직임 어딘가에서 본 기억이 있는 것 같네요. 데브리군, 이럴 때는 그것입니다. 응? 조금 탐색해보자. 아, 이거 뭐 안 봐도 비디오잖아. 아, 왜 그 녀석이 왜 여기서 등장하는 거야? <laughs> 저 사각머리. 아, 저 사각머리 등장했어. 빌리대장. 빌리대장을 발견했다. 그래, 너 때문이구만. 비트캠프.
ビクトリアン。
빅토리아! 후미짱에게 빙의하고 있었다는 게 빌리대장? 나 그런 느낌이 들었다냥.
お前ら。
오랜만이로군, 데브리. 너도 함께 엑서사이즈 하고 싶은 건가?
ちょっと
그런 것보다 빌리대장, 나 후미짱하고 얘기하고 싶은데. 마하하하, 그것은 무리다. 보다시피 후미짱은 지금 맨투맨 레슨에 한창이지 말이지. 맨투맨 레슨 1대1.
タッチアップタッチアップ。
데브리군, 왜 그래? 왜 그래? Touch up, touch up.
ヘタレって呼んじゃうんだから。
이 정도로 죽는 소리를 해버리면 겁쟁이라고 부를 테니깐.
1、2、3。
자, 1, 2, 3, 4. 야, 완전히 빙의되었어냥. 이것은 간단히는 얘기를 들어주지 않을 것 같네요. 야, 이 녀석.
オーケー。
무슨 일이 있어도라고 한다면 이나와 배틀로 엑서사이즈다.
よーし。
좋아. 후미짱을 원래대로 돌리기 위해서야. 받아주지.
1、2、3。
좋은 대답이다. 그럼 가도록 하지. 1, 2, 3, 4. 자, 그럼 사각머리 혼내주도록 하죠. 사각머리 지금 세라 데리고 뭐하고 있는 거야? 무슨 맨투맨 레슨이야. <laughs> 자, 그럼 빌리대장 말고 일단 옆에 있는 떡강새 애들을 먼저 잡고 나서 빌리대장을 잡을까요? 오케이, 쟤 왜 이렇게 데미지가 안 들어가? 잠깐, 잠깐, 잠깐. 지금 보니까 빌리대장이 먼저 죽겠는데? 빌리대장 왜 이렇게 약해? 일단 저는 빌리대장 뭐, 야, 벌써 잡았네. 제 빌리대장이 제일 약하네. 떡강새나 잡자. 얘는 방어 스킬 때문에 그런가 봐. 오케이, 추가 공격. 이게 지금처럼 그 공격을 하다 보면은 가끔가다 이제 추가 공격이라고 떠서 A 버튼을 눌러주면은 그 보조 멤버, 후보 멤버에 있던 애들이 나와서 이렇게 공격을 더 해줍니다. 근데 저게 거의 안 나오는 것 같아요. 가끔가다 나오더라고요.
ビクトリアン。
빅토리안! 비트캠프는 우리들의 인연이다. 그래서 후미짱의 레슨은 다음에 또 하지. 그럼 안녕.
빅토리안. 자, 이걸로 후미짱과 얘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만. 근데 얘기할 상황이 아닌 것 같아. 와, 갑자기 왜? 냐, 나츠메 지금이야말로 위기다냐. 어떻게 된 거야 저게? 나츠메, 이쪽으로 돌아오는 거다. 그런 소리를 해도 몸이 마음대로 어쩌지? 뭔가 굉장히 지쳐버렸어. 어떻게 된 거였지? 나? 어라? 데브리군? 아, 후미짱.
あれ？
무슨 일이야? 그렇게 당황하고는. 에? 이 사람들은 어디에서? 응? 돌아왔어. 돌아왔어. 해냈어. 굉장한 기적이네요, 위수. 설마 후미짱이 구세주였을 줄은. 그랬군, 역시나.
ありがとう。
후미짱, 고마워. 에? 정말로 고마워. 후미짱은 나의 여신이라고. 에? 나와 데브리군의 인연을 맺는 자인가? 역시 후미짱은 나의 엄마였구나? 역시. 이런 나츠메 씨, 이 일은 데브리군에게는 절대로 비밀입니다.
うん？
어째서? 이렇게 지금부터 그런 식으로 의식해버린다면 또다시 미래가 바뀌어버릴지도 모르니까 말이죠. 아, 그래. 이거를 또 알게 되면 미래가 또 바뀔 수도 있겠구나. 그런 거야? 조심해야겠네.
え？
에? 뭐야. 무슨 얘기야. 신경 쓰이잖아. 나에게도 가르쳐줘.
うんうん。
응? 아무것도 아니야, 데브리군. 어? 나츠메 씨가 돌아왔다는 것은 케이스케 군도 무사할 겁니다. 그랬지? 데브리군 상황을 보러 가자. 응. 모처럼 후미짱하고 만났는데 지금은 케이스케에 대한 일이 신경 쓰여서. 어쩔 수 없지.
またね。
후미짱, 다음에 또 봐. 음.
뭐였으려나 지금 것은? 아, 여기서 밝혀지죠? 그 나츠메의 엄마가 누군지. 캬. 역시 그랬어. 어째서 후미짱이었던 걸까? 데브리군은 너무 둔감하다고요. 그치, 데브리군은 이렇게 하고도 눈치를 못 챈 거야? 인연을 맺는 자, 아, 나츠메랑 데브리랑 관련되는 거 당연히 후미, 세미, 아, 세미랜다, 세미. 그 세라지, 세라. 그쵸? 아, 이거를 모르다니, 진짜. 너무 둔하다. 자, 그러면은 이제 케이스케도 뭐 돌아왔다고 하는 것 같으니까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죠. 아, 집이 아니고 <laughs> 다시 창고로 돌아가도록 하죠. 오케이, 가자. 아, 근데 이 사실을 위스퍼가 얘기하지 말라고 했죠. 미래가 또 바뀔 수도 있으니까. 그러면은, 아, 얘네들은 벌써 초등학교 때 이렇게 만나갖고서 짝이 이뤄진 거야? 야, 엄청나다. 가.